자, 2014년도 9월 평가원 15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R에서의 소비 전력은 P0고요. 자, 죄송합니다. 2P0고 ER에서의 소비 전력은 P0가 되죠. 자, 소비 소모 전력. 자, P 소비는 바로 무엇을 곱한다? 자, 그 저항을 흐르는 자, 전류와 전류의 제곱과 그 다음에 저항의 곱으로 구할 수가 있다. 여기서 전류를 지금 모르지요. 하지만 자, 우리 어떤 식, 변압기의 식이 있습니다. P1, N2, V2. 요거는 전류가 없네? 이거 말고 요식 있는 거 혹시 기억나세요? 자, 요식을 이용해서 이 문제를 간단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류의 제곱, 자, R에서의 소비 전력 먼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소비 전력 같은 경우에는 지금 2P0라고 했죠. 자, 2P0 같은 경우에는 자, 1번, 1차니까 2차니까 1차 코일에는 전류를 I1이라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곱하기 제곱 곱하기 R. 자, 그리고 2차 코일에 연결되어 있는 자, 소비 전력은 P 제로가 되죠. 2차 코일이라는 뜻에서 2를 아래 첨자로 붙여주고요. 자, 제곱 곱하기 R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우리가 전류의 비를 통해서 바로 무엇을 할 수 있다? 감응수의 비를 구할 수가 있다. 자, 전류의 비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아래로 그냥 나눠줄게요. 여기 하나 빼먹었다. 2, R을 빼먹었네요. 자, 2, B0, B0. 자, 그 다음에 I1의 제곱 R, I2의 제곱 2R, 샥샥. 슉. 샥샥. 딴 I2의 제곱은 I1의 제곱. 따라서 4, I2의 제곱은 I1의 제곱.
여기까지 나왔나요? 따라서 I1과 I2는 바로 몇 대 몇이다? 바로 2대 1이 된다. 자, 지금 전류의 비를 드디어 구했습니다. 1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비와 2차 코일에 흐르는 전류의 비를 구했어요. 자, 여기 그대로면 전류의 비를 통해서 무엇을 구할 수 있다? 우리 감응수의 비를 구할 수 있다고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감응수의 비가 바로 몇 대 몇이 되냐면 바로 1대 2가 됩니다.